자, 반갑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이 어제 이 전저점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쵸? 그런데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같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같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제 몇 퍼센트 하락 보여줬냐면은 6% 하락 보여줬어요. 어제 비트코인이 3% 하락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나름 선방한 거다. 그런데 펭귄 같은 경우에는 어제 9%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전저점을 지켜주려고 하락을 멈춘 거를 보면은 그래도 버추얼 프로토콜이 완전히 버려진 건 아니다. 그리고 이후에 보면은 양운이 약간 만들어진 구름대가 얇아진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충분히 반등하면서 상승으로 전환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10월 중순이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리지만 모든 알트코인들이 10월 중순에 이렇게 구름대를 얇게 형성을 해놨어요. 그렇다는 거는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수급을 밀어 넣으면서 10월 중순에 이 매물대를 좀 쉽게 통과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으로 진행이 되겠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이거에 맞춰서 가격을 다시 한번 올려놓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이 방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거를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라그랑주에서 23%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라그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2분에 9월 24일 라그랑주 9시 이전 자율매수 그리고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라그랑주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9시 전에 종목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10-5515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라그랑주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단 1시간 10분 만에 26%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 수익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종목 공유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우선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전저점을 지켜주기 위해서 하락에 브레이크를 걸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좀 중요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하락을 안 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펭귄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하락을 하면서 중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9% 하락을 보여줬어요. 퍼치 펭귄이 상승을 할 때 굉장히 힘이 좋은 코인이었는데 지금 와서는 이렇게 빌빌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 당연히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이 전저점의 매물대에서, 그리고 이후로 차트를 좀 줄여서 보게 되면은 이때 여기에 형성된 상승을 보여주기 전에 매물대를 쌓아놓은 작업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자리에서 상승을 멈춰준 거다. 브레이크를 걸어준 거다. 그래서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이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줬다는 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힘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비트코인이 지금 10만 9천 달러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이 11만 2천 달러를 이탈을 하면은 10만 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중간에 브레이크를 한번 받을 수 있는 곳이 10만 7천 달러예요. 이전에 하락을 보여줬을 때 지지받고 11만 7천 달러까지 다이렉트로 상승을 보여줬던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10만 9천 달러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절대 진입하지 마시고 10만 7천 달러까지 다시 누르는, 그리고 retest를 받는 모습으로 진행이 될 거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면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보통 10만 9천 달러에서 진정한 이제 반등을 보여준다고 한다고 하면은 장대 양봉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수급이. 그쵸? 수급이 들어오고 양봉도 이전의 캔들과 이 몸통의 2배 정도는 들어와야지 진짜 반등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거래량 안 들어왔죠. 그쵸? 그리고 이전 캔들 3킬만큼의 그리고 2배만큼의 양봉으로 진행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건 진짜 반등이 아니라는 거겠죠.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남아있다. 그게 저는 10만 7천 달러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열어놓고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아래에서부터 슬금슬금 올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는 진입을 하시면 안 된다. 결국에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되면은 주말이기 때문에 세력과 기관들도 쉬는 날입니다. 세력들은 당연히 기관들의 자금이 움직이는 돈이니까 당연히 이때 변동성이 크잖아요. 이때 세력들도 작업을 해요. 근데 기관들이 쉬는 날에는 거래량이 절반 빠지겠죠. 그러면은 세력들의 돈으로 뭐 이리저리 뭐 하기에는 뭐 지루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말 거래량을 보면은, 잠시만요. 일봉으로 봤을 때 주말 거래량을 보면은 여기가 주말이에요. 주말 거래량을 보면은 거래량이 나오다가 아래로 꼬꾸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주말에는 거래량이 거의 안 들어온다. 그래서 오늘 안에 11만 2천 달러 올려놓지 못하면은 주말에는 개인들이 흐름을 봤을 때 하방이니까 숏 포지션을 들어가서 아래로 눌릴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10만 7천 달러까지 내려가는 움직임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은 11만 2천 달러를 좀 회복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뭐 이런 식으로 장대 한번 꽂아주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그런 움직임보다 사실은 전 10만 7천 달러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이긴 해요. 빨리 방향성 보고 진입을 하면은 그나마 덜 지루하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 10만 7천 달러까지 내려간다 했을 때 버추얼 프로토콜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 바로 아래에 있는 1185원까지 제가 방금 그어봤는데 12%가 정도 되는 하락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는 너무 딥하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부근, 아래에 있는 다른 매물대를 또 찾아보면은 없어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에서 2% 정도가량 빠지는 거잖아요. 10만 7천 달러까지 2% 아니고 1% 조금 넘는 좀 하락을 보여주는 건데 12%는 너무 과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1434원까지 좀 눌렀을 때 계산해 보면은 1.88%다. 그래서 똑같은 하락을 버추얼 프로토콜이 가져갈 수가 있다.
왜냐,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그리고 브레이크가 걸렸기 때문에 지금의 이 매물대에서 지켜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만약에 10만 7천 달러를 지켜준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보셔야 될 가격대는 마지노선으로 이 아랫꼬리가 있는 부분까지 1,400원, 1,400원에서 수급 들어온지 확인하고 진입을 하셔라. 수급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매도를 할 때도 수급이 끊기는 부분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 수급이 끊긴다는 거는 매수세가 줄어들고 매도세가 높아지면서 하방 압력이 굉장히 높아진다. 그런데 여기서 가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가지고 버추얼 프로토콜 수급을 보면서 매수와 매도를 하셔라. 기준가는 1,400원이다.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10만 달러까지 떨어진다, 10만 7천 달러 지지 못하고 10만 달러까지 떨어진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1,185원에서 1,200원까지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열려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10만 7천 달러에서 지지받고 반등한다고 보여줬을 때 1,400원 부근에서 수급 들어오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셔라. 매물대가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서 진입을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급 들어오는 거를 체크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급에 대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 관점에서 수급이 들어왔을 때 그리고 수급이 끊겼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에서 수급에 대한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나왔을 때 문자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문자를 받고 저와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타점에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극적으로 낮출 수가 있겠고, 평단가를 낮추면서 다음번에 상승이 나왔을 때 손실 보던 거를 수익으로 전환을 시키면서 빠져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물려있지 않는 분이라고 하시면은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남겨주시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